자, 이 친구를 클릭을 하면 자, 모양이 바뀌고 항상 초기 위치로 이동을 하도록 만들었죠. 이 초기 위치는 그 점 클릭을 했을 때 이 점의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내리기를 하면 자, 이제 빨간색 선이 닿을 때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빨간색 선에 닿았더니 멈췄죠? 자, 이 빨간색 선에서는 좌우 결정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좌우 결정 해주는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좌우 결정은 자, 먼저 90도 방향으로 30만큼 움직인다는 뜻은 자, 이 공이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30만큼 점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빨간색 선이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있으면 그대로 직진해야 되겠죠? 검정색이 보일 때까지. 그리고 없으면 왼쪽으로 점프를 해서 직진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어에 가서 뭐뭐일 때까지 반복하기로 검정색이 닿을 때까지 반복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검정색이 닿을 때까지 반복을 해야 돼요. 색상이 조금 달라지더라도 인식이 제대로 안 되니까요. 스크린에서 클릭을 하는 게 좋습니다. 검정색이 닿을 때까지 자, 움직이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근데 이 숫자는 조금 작게 해주세요. 왜냐면 10칸씩 움직이게 되면 10씩 이렇게 건너뛰어서 점프하는 것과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점프하다가 이 검정색 선을 점프해버려서 검정색이 인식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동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검정색이 닿을 때까지 이렇게 움직였죠? 이제 이 빨간색 선은 더 이상 인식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점프해서 다시 내려갈 거예요. 자, 점프해서 내려가는 거는 자, 아래쪽 방향으로 자, 20만큼 점프를 시킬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좌우 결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오른쪽만 확인하도록 지금 현재는 되어 있어요. 자, 조금 이따 왼쪽 확인하는 걸 해볼게요. 자, 먼저 좌우 결정을 클릭하면 검정색이 닿을 때까지 갔다가 자, 이렇게 점프해서 요 밑에 내려온 게 보이시죠? 자, 이제 여기에서 다시 쭉 내려가야 되겠죠. 그래서 내리기를 해줄 거예요. 여기 있는 내리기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닿을 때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시도를 해볼게요. 자, 좌우 결정 눌렀어요. 검정색 다음 빨간색 만날 때까지 내려왔죠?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파란색 공룡으로 한번 해볼게요. 공룡이 내려왔어요. 자, 오른쪽 점프합니다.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경우에는 이 반대편으로 가도록 방향을 바꿔야 되겠죠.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의 코딩을 해줄 겁니다. 제어로 가서 자, 만약 뭐뭐라면 만약 갔는데 빨강색에 닿지 않았어요. 자, 여기 빨강색을 선택해 줍니다. 빨강색에 닿지 않았어요. 뭐뭐가 아니다 라는 걸 가지고 오면 빨강색에 닿지 않았다면 이란 뜻이에요.
방향이 왼쪽으로 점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반대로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미 요 지점에서 여기까지 점프해서 왔죠. 다시 이만큼 점프해서 왼쪽 방향으로 되돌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30만큼 왔으니까 한 50에서 60 정도로 되돌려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움직이기 기능을 가지고 와서 자, 반대 방향으로 총 60 정도, 30 정도 왔으니까 60 정도로 되돌려줄게요. 그래서 이 코딩은 어떤 코딩이냐면 내려왔어요. 오른쪽 갔는데 빨간색 선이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이쪽 방향으로 방향을 틀어서 돌려주는 코딩입니다. 자, 이 파란색 공룡 같은 경우가 그렇죠. 내려왔어요. 자, 오른쪽 점프했습니다. 오른쪽 점프죠. 근데 빨간색 선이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왼쪽 점프해서 이쪽 방향으로 진행 방향을 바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진행 방향을 마이너스 90도 방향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는 검정색에 닿을 때까지 직진하는 거예요. 자, 요 아래 이 기능은 왼쪽이나 오른쪽 두 개 다 마찬가지 똑같은 거죠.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좌우. 자, 여기서 똑같이 좌우 결정. 얘는 오른쪽으로 가겠죠? 이번엔 계속 오른쪽이네요. 자, 내려왔어요. 여기서는 이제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왼쪽으로 옵니다. 이 공이 이제 끝까지 내려왔어요. 여기 아래쪽 이 부분에 도착하면은 그때는 확정이 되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때는 확정, 결정을 내릴 거예요.